마켓남.
안녕하세요. 5월 20일 마켓남 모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입니다. 주식시장 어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리고 아시아장 전부 다 신용등급 강등 여파로 조금 밀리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코스피 0.9%, 코스닥은 좀 더 많이 빠졌죠. 1.56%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본도 한 0.7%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중국도 보합 정도 해서 모르는 모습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네요. 일단 간단히 얘기해서 쫄았죠. 네. 무슨 일이 생기려나? 라고 하면서 쫄았습니다. 근데 사실 본질은 저는 그냥 트리거였다라고 생각을 해요. 비싼데 좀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준 그런 형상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많이 올라왔죠, 사실. 네, 그런 모습인데 유럽장은 또 올랐어요. 유럽은 0.7% 오르는 모습을 보였고요. 미국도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 0.9%, 0.09%, 0.02% S&P하고 나스닥이 버텨줬습니다. 근데 좀 길게 보면 사실 얘네들은 이렇고요. 근데 코스닥은 좀 예외죠. <laughs> 코스닥은 좀 특이한 친구라. 나머지는 이미 올라올 만큼 올라왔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럽이 가장 좋아 보이는 그런 상황은 계속 이어집니다. 유럽의 그 비미국 중에서 유럽이 가장 잘 나가는 모습은 저는 근본적으로는 유럽의 그 재정 확대, 그리고 미국보다 좀 더 완화적인 통화 정책, 여기에 다 녹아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원자재입니다. 먼저 유가 쪽 보면은 유가 쪽 변동성이 요새 심하죠. 위아래로 왔다 갔다 계속합니다. 이번에도 이란하고의 합의가 아직은 잘 안 되어 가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살짝 나오고 올랐다가 그 다음에 다시 우크라이나 전쟁 요쪽으로 인해서 살짝 또 내려오고 요런 모습입니다. 계속 62불 요 어라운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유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트럼프 행정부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거의 유가 말고는 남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감세 법안도 생각만큼은 아주 잘 원하는 대로는 다 안 된 것 같고, 관세는 말할 것도 없죠. 중국한테 발렸죠. 속된 말로. 그냥 졌습니다. 완패했어요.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부 부처 효율화, 구조조정 이것도 머스크 이제 관두면서 거의 이렇게 됐죠. 그래서 할 수 있는, 말했던 것 중에 할 수 있는 게 유가를 통해서 인플레이션 잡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큰 그림에서 다시 밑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추럴가스는 빠졌어요. 3불, 좀 크게 빠졌네요. 이 부분은 이제 관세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TTF 천연가스, 그다음에 안정적인 모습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 겨울 되면 다시 또 오르겠죠. 우크라이나 협상이 또 괜찮게 하면은 여기도 이제 하락 압력을 한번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골드는 좀 올랐습니다. 골드는 1.4% 그래서 1100불에서 어느 정도 지지받고 다시 또 오르는 모습이 나옵니다. 깔려있는 환경 자체 변한 거 없다라는 거고, 신용등급 하락이 이쪽에는 좀 더 나은 모습이죠. 안전자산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자산, 이 금입니다. 그리고 그 copper, 구리 가격이 꾸준히 지금 또 하락을 하고 있어요. 이거 좀 길게 보시면 꾸준히 올랐다가 다시 또 꾸준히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이게 인플레이션 쪽에는 좀 좋게 작용을 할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산업 쪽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또 하나의 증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BDI가 한동안 말씀 안 드렸지만 레벨 다운 하고 있죠. 레벨 다운 쭉 하고 있습니다. 교역량이 늘지 않아요. 좀 요 수치가 좀 늦게 반영되긴 하지만 글로벌 교역량 자체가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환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390원을 뚫고 살짝 내려왔습니다. 뉴욕장에서 좀 하락을 했네요. 워낙 강세를 보였어요. 그 원인은 달러가 약해졌기 때문이죠. 달러가 100포인트 수준으로 좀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달러는 좀 약세를 계속 좀 갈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환경이 그런 것 같습니다. 미국의 근본적인 펀더멘탈이 좀 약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도 있고요. 사실 저는 달러에 대해서 쭉 길게 보면 월봉으로 바꿔서 보면은 이런 이 정도 지금 여전히 높아요. 지금도 내려왔다고 하지만 몇 개월 안 내려왔습니다. 쭉 진짜 약세 흐름 보이면 90 초반, 80대, 70대까지 내려갔던 게 달러예요. 그래서 저는 90 초반까지는 한번 또 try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트럼프 행정부 원하는 바이기도 하죠. 이런 쪽으로 한번 계속 흘러갈 흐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달러가 약세를 보였고 거기에 따라서 엔화 강세, 유로화 강세 보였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은 더 높은 변동성을 보이고 있네요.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가 까지면은 만불을 깰 건가 아닌가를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채권입니다. 아시아 땅에서는 금리가 좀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 우리나라도 올랐고요. 저 일본 금리도 좀 오르는 모습, 호주 마찬가지고 이렇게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 유럽장은 좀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장에서도 국채 10년물이 4.5를 넘었다가 30년물은 5% 넘어갔었죠. 그랬다가 이제 4.5를 다시 또 하회해서 내려오는, 그래서 미국 신용등급 상승이 별일이 아니었던 것처럼 지나가 버렸습니다. 사실 저 금리 자체를 현재의 펀더멘탈로 유지를 하는 거는 저는 좀 어렵다라고 봅니다. 4.5를 뚫고 가기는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국 금리는 좀 길게 보면 다시 또 하락으로 꺾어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이 지금은 제일 싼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죠. 네, 다음은 경기 지표입니다. 먼저 중국 지표 나왔죠. 중국 산업 생산이 나왔습니다. 6.1%로 예상치하고 전월치를 전부 다, 예상치는 좀 상회했습니다. 전월치보다는 좀 까였는데 그래도 예상은 했습니다만 사실 세부 지표를 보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중국 소매 판매, 그 이구환신 정책 수행하면서 중국의 소매 판매를 좀 끌어올리려는 노력이 중국이 있는데 별로 효과를 못 봐요. 예측치하고 이전치 전부 다 하회하는 모습이었고요. 또 중국 이 지표에서 중요한 거죠. 고정자산 투자. 이게 또 4%를 기록하면서 예측치하고 전월치를 전부 다 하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이런 것들이 중국이 더 이상 협상에서 버티지 않고 이렇게 협상장에 나오도록 했던 원동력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 이제 연준 위원들 나와서 말씀하셨습니다. 라팔 보스틱 총재도 얘기를 하셨고, 윌리엄스 총재도 얘기를 하셨고, 두 분 다 이제 좀 매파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보스틱 총재는 올해 한 번 인하다. 윌리엄스 총재는 7월은 인하하기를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미국 선행 지표, 아주 많이 주목하는 지표는 아니지만 선행 지표가 또 안 좋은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저러한 얘기들이 과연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있을 주요 경기 지표 이벤트는 이제 호주 기준금리 인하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1시 30분에 예정이 되어 있고요. 예상치도 인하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인하 뒤에 기준 코멘트가 어떻게 나올지를 좀 봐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요한 지표는 그 외에는 뭐 특별히 없고요. 또 이제 보스틱 어르신 또 나오시네요. 오늘 또 발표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 좀 감세안이 통과가 됐어요. 미국 감세안 통과가 됐고, 그 부분은 좀 약하게 예상치, 원래 트럼프 행정부가 바라던 것보다는 좀 까여서 나왔습니다. 어쩔 수 없죠. 신용등급 강등이 있었으니까 재정 적자가 이렇게 가는 거를 좀 막아야겠죠. 하지만 어쨌든 신용등급 강등에 가장 민감한 국채는 금리가 다시 돌아왔다는 점, 요거가 중요한 것 같고, 시장 결국 가야 할 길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마켓남이었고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